맹자수장의 왈 맹자 견양의 왕하신데 왕을 소포론 천리내 하시니 역장유이 오구 고이까. 맹자대왈 왕은 하필왈리고 여의교인의 의니다. 왕왈하이리 오구고 하시면 대보왈하이리 오가오하며 사서인이왈 하이 오신고하야 상하교정이면이 구이기우유리이다. 만성지국의 시기군자는 필천성지가요 천성지국의 시기군자는 필백성지간이 만치천원하며 천치백원이 불의불다의 언마는 구의후의 설리면 불탈하야는 불려미니다. 미요인이 유기진자이며 미요의 후기군자연이다. 왕원여괄 인의 의니 허필활 있고. 맹자 제일 첫머리장에 말하기를 맹자가 양혜왕을 찾아보신대. 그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재 선발하는 방법이 이렇게 초청해가지고 면담해가지고 선발 등용하는 식을 썼어요. 전국시대에. 주나라 시대 인재 등용문으로서의 활쏘기 같은 건 그 기준이 없어지고, 그게 말은 활쏘기로 하지만은 그 예의 범절이고 그런 문화를 익히는 것이거든. 근데 막 전란기가 되다 보니까 그런 게 다 없어져 버리고 활 잘 쏘고 말 타고 힘센 놈이 최군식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라를 운영을 하는 제후왕들이 하려다 보면은 그것만 가지고 다가 안 되네. 그러니까 이런 그 초빙제도를 했어요. 그래서 맹자도 그때 이제 가신 거라. 그 양혜왕을 만나보셨는데 그때 양혜왕이 하는 말이 수가, 나이 많은 노인을 수라고 해요. 그 어르신네께서 그 말이야. 불원천리내 하시니 천리를 멀다 아니하고 오셨으니 역장유이 리오고 고이까 또한 장차 우리나라를 이롭게 할 수 있습니까? 그 말하는 뜻을 요약하면 그렇다는 거지요. 어떻게 하면 당신이 오시면 우리나라가 부국강병이 되느냐고 묻는다는 거야. 그 리롭다는 게. 그 맹자가 대답하여 가로사대 왕께서는 어찌 해필이면, 우리가 해필이면 그러지요. 요거 하필이요. 어찌 꼭 그란 말이야. 꼭 필자거든. 그 왕은 어찌 꼭 이를 말합니까? 여의교 인의 이의니이다. 또한 인이니 의니가 있을 따름입니다. 그것을 해야 큰 이가 결국에 돌아오는데 정권을 잡고 앞에 있는 이가 어떻게 하면 이로냐? 그게 그때는 부국강병이라는 거예요. 근데 부국강병이야 절대 필요하지요. 우선 이웃나라가 쳐들어오면 막아야 하고 그러니까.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 안 되는 이치를 맹자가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다 같이 그걸 하면은 힘의 대결일 뿐인데, 그러면 힘센 놈이 최고지. 다른 방법이 없어요. 나라 영토 크고 힘센 놈이 최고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남의 영토라도 뺏고, 응? 몰래 괴뢰라전이라도 해가지고 이제 그 짓을 하는 거예요, 서로. 그러니까 그것이 막 살벌하고 험악하고 서로 망하는 짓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맹자가 서로 살자 이거야, 서로. 인과 의가 있을 뿐이라는 건 그래도 결국은 그걸 해야 된다 그 말이야. 왕께서 말하기를 어떻게 하면서 내 나라에 이룰 거냐고 한다면, 당신 밑에 대부들은 말하기를 어떻게 하면서 내 집에 이룰고 할 것이고, 서로 자기 이권을 쟁탈전이 벌어지는 거지요. 지금도 우리 맨 무슨 갈등, 무슨 갈등, 뭐 여야 갈등, 영호 갈등, 빈부 갈등, 뭐 보역 갈등 있기만 무슨 말만 있으면은 서로, 근데 그게 서로 죽는 것이지 서로 사라지지를 않는단 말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 인문학이네 뭐이네 뭐 정신문화가 향상되지 않으면 3만 달러를 가도 못하고 돼도 안 된다고 그런 소리가 사무 얼마 전서부터 돌아다니는 말이거든. 그것이 바로 이 승현들의 논리 그건데 지금 사람들이 그 이치를 모르는 것도 아니요. 근데 제대로 알지도 또 못해야. 그게 문제인 거요. 그러면은 또 거기서 한 단계 내려가서 사나 사서인이라. 사는 벼슬은 안 했지만은 장래 그걸 바라보고 연구하고 준비하는 공부하는 사람들이 살아. 서인은 이제 서민이고, 그러면 그 밑에 사나 서인들은 말하기를 어떻게 하면서 내 몸에 이를 것인고, 전부 집단이익이 아니면 자기 개인 이기주의로 다 가고 그렇게 살고 있는 거지요. 그런데 그것이 서민들한테 그거 하지 말라. 그래 맹자 기본 논리는 서민들한테는 그걸 못 바란다는 거야. 서민들은 우선 먹고 사는 걸 생각하지. 위에서 도솔하는 사람, 지도자는 그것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요.
만성의 그러면은 그래서 위와 아래가 교정이면 정은 이게 칠정자도 되고 갈정자도 되는데 사귀는 건 서로 위는 위의대로 아래는 아래대로 이익축으로만 가면은 말이에요. 이 국이 위리다. 이 나라는 위태로워집니다. 왜 위태로워지냐? 이렇다 이거요. 만성의 나라에 수레 한 틀에 말 네 마리에 병사가 100명씩 따르는 거요. 그때 조직이. 그래 만성이면은 말 4만 마리에 병사가 10만인가? 그러면 만성천자라고 그러잖아요. 그래. 중국 그 당시 주나라 천자가 자기가 직접 통치해서 세금 받는 지역이 천리요. 제왕은 100리, 70리, 50리고. 그러면 천리에서 수레 만틀에 말 4만 마리에 병사 10만인가? 100명이면 10만이지. 만성의 나라에서 그 군주를 시해하는 자는 반드시 천성의 집이고 10분의 1만 해도 많이 차지했는데 만성천자를 시해하고 뺏는 사람이 누가 하겠느냐고. 서민이야? 바로 천성지가 정도 되는 사람들이 그 짓을 하거든. 천성의 나라에 그 임금을 시해하는 자는 반드시 백성의 집이다. 천성지가는 이제 제국이지요. 이게 주나라가 처음이 창업했을 때 1800국이라는 거야. 9년은 그때는 없어요. 다 봉건이야. 그래 1800국을 봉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큰 나라가 100리, 70리, 50리 그래요. 그러니까 천성의 나라에서 그 임금 제한 놈은 그 밑에 백성집 되는 가문에서 한다 말이야. 그니 만에서 천을 차지하고 천에서 백을 차지한 것도 불의 불달아 많지 않음이 되는 게 아니요. 그거 뭐 대단한 거지요. 근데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게 문제인 거예요. 구의 후의 설리면 진실로 의리를 뒤로하고 이 이익을 먼저로 삼는다면 불탈하여는 불념이니이다. 뺏지 않고서는 배부르지 아니야. 언제고 그게. 그래서 욕심이 무서운 거지요. 아, 가난했을 때는 10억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 10억 있으면 20억 갖고 싶고, 20억 가지면 50억, 100억. 아, 끝이 없다니까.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성, 이제 거기까지 안 되는 논리를 했지요. 그런데 끝머리는 이제 여기가 전, 기승 전결의 전이라. 미요 인이 유기 친자이며 앞에서 인의가 있을 뿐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걸 받는 거야. 인하고서 그 어버이를 유기하는 자는 있지 않으며 인을 주장하고 그런 풍을 앞에서 솔선수범을 하고 그 분위기를 조성해 나가면은 제 부모 버리는 국민이 없어지지요. 아주 없어지지 않겠어. 줄지. 사모 더 늘어나질 않아요. 지금은 사모 더 늘어나는 게 문제라. 지금 부모만 그래요. 자식도 폭행하고 지금 선진국들이 자식을 안 낳고 자식 폭행을 얼마나 많이 하는데 말로 선진국 선진국하고 무조건 좋아하니까 그렇지 선진국에서 자식 폭행해요. 우리도 지금 그것이 지금 차츰차츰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나쁜 것은 안 배워야 하는데 그걸 배우잖아 지금 우리는. 근데 그거 걱정도 안 해요. 그래서 지금도 선진국 선진국 허기조만 한다고. 뭐가 맨날 선진국이야. 아이고, 미국도 말이요. 나는 미국만 내가 미워하는 게 아니야. 중국도 그렇지. 그런데 미국을 하도 좋아들 하니까 내가 이런 소리를 해요. 왕따 당해도 좋아. 미국이 좋기만 해요. 무슨 말이야. 무슨 문제 생기면 막 도적질 해가지고서 감당을 뭐 우리나라는 진짜 예의동방이요. 그러고 내가 이제 중국을 갔는데도 저녁에 어디 못 나가게 하더라고. 우리는 서울 아무리 복잡하다고 해도 맘 놓고 활부치고 다니잖아. 아이고, 그게 누가 정치 잘해서 그래요? 그게 우리 오래된 전통 문화에 그런 좋은 점이 있어요. 그런 것이다. 이런 것을 읽고 배우고 그래도 한 나머지 좋은 점을 찾아봐야죠. 근데 무조건 선진국이 최고래요. 선진국이 자식 안 낳고 선진국이 자식 폭행하고, 예? 근데 이번 코로나에도 봐도 선진국 그놈들 말이야 거짓으로 많이 말 잘 안 듣고 골치 아픈 거예요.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우리는 질서를 지키고 도덕을 존중하는 척도가 그것이 우리가 어쩌면은 우리가 앞으로 살아나갈 무엇인지도 몰라. 그냥 기대를 걸어봐요. 그것이 결국은 천지조화가 그렇게 만드는데, 저들 아무리 GNP가 많고 뭐 어쩌면 뭐해, 다 죽는데. 그래서 맹자가 지금 인한 병이 일어나면은 그 부모를 유기하는 자가 없다. 또 의로 없고서 인의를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의로 없고서 그 임금을 뒤로 젖혀놓는 자는 있지 않으니라. 의를 알면 나라를 알고 국가를 알고, 이게 임금이라는 게 정부고 국가요. 어디 그 사람 하나 위해서 그러는 게 아니야. 군신육이라는 게 충이 단체를 통솔하는 지도자를 존중하는 게 그것이 그 사람 개인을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 조직, 이 사회를, 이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근데 지금 그런 중요 사상 개념이 없어져 버렸어요. 근데 조금 똑똑하고 배웠다는 사람들이 그러니 이게 위태로운 거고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돈 많이 있고 기회 있으면 외국으로 나간대야. 여기 위험한 나라에서 안 살고. 그런 기향이 아마 있는 것 같아. 그거 큰일 나는 거죠. 뭐 이스라엘 국민은 나갔다 와서 또 전쟁 나면 들어온다는 말이 있더라고. 우리도 그런 정신이 개발돼야 돼요. 그러니 왕은 또한 말씀을 한다면 인이냐 이냐를 얘기할 따름이지 어째 왕으로 위에 앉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러냐고 그따위 소리나 하냐고 말이야. 어찌 꼭 말하기를 이라고 합니까?
거기 이게 답답한 얘기기는 답답한 얘기요. 그런데 그도 묘안이 그 이후에 없다는 거야, 묘안이. 그지 지도자는 그렇게 해야 돼. 그래서 우선 자기부터 권력 권좌에 앉았다고 기득권 뭐 챙기고 주들은 그러면 초상나지. 짭짤이 당하는 거예요. 저까지 놈들. 아이고, 어림도 없어. 잔머리 굴리고 뭐 어떻게 슬슬 속여가지고 한다고? 그게 두고 볼 거요. 저도 하는 대로 받는 거지. 우리 국민이 얼마나 무서운데. 국민 전체로 볼 때는 그것을 어떤 개인 생각으로 보면 안 돼요.
여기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제 말씀하신 걸 잘 들어보니까 양혜왕이 한 방 먹었네.
맹자한테?
맹자한테.
한 방만 먹어. <laughs> 양혜왕은 사실 개호당했어.
이게 진짜
맹자 본론에 보면은 나중에는 그랬잖아요.
얼마나 부끄러웠을까, 이 양반.
가르쳐 주는 대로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까지 말했다고. 그래도 못했어. 그래도 못해요.